원래는 솔플 안 하고 파티해가지고 점수 올리기만 하려고 했는데 이제 힘들 듯.
품위 있군.
가자고, 가보자고. 오, 루이스. 미친 친구야, 너 왜 전판에는 원딜한 거니? 루이스 이렇게 멋있는 걸 들고 다니면서. 제가 시야 봐드릴게요, 여러분. 어머! 님들 조심하세요. 아! 오시려고요? 오시려고요?
품위 있군.
아니, 적당히 하세요. 뭐 하세요? 아니, 루이스님 진짜 뭐 하세요? 왜 비룡을. <laughs> 근데 그럴 수 있죠?
품위 있군.
아, 근데 3대 TN인데. 근데 그럴 수 있죠? 얘 안 오니? 갔구나. 그래, 그래. 어머! 세 개 하나 찍고. 여기 와주세요, 님들. 감사합니다. 저기다 쓰시는 거구나. 아, 나는 여기다 빼고 보시는 줄 알고. 아, 근데 빅터 따셨으니까 할 건 다 하시죠? 아, 나이스. 아, 우리 팀 너무 잘하고.
에헤, 그걸로.
잡기 하실 거죠? 저는 앞에 볼게요. 토마스 얼굴 지금 처음 보네. 그랬구나. 토마스 이런 캐릭터였지. 저기 저 철거반이 한 마리가 따라다녀서 미치겠거든요, 지금? 아, 너 원거리 평타라서. 나이스. 룬 땄네. 제가 지금 갈게요. 케이스님. 케이스님. 근데 다, 글로 다 가가지고요. 케이스님, 제가 왔으면. 아! 누구야. 저거 뭐 하나 반인데? 빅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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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빅터.
너에게
티비님은 왜 죽으셨지? 아, 근데 다 까비네요. 도망가세요, 도망가세요. 아, 빅터도 반이었는데 아깝다. 걔도 보고 빠졌을 건데. 티비님 뭐서 죽으셨지? 왜 레벨을 아직도 16이시지? 아, 이거, 아, 이금음 쳤을 때 스스로의 실력에 탄복했는데 티엔 쪽으로 가져가는 게 나의 패인이었다. 다음엔 조심해야지. 뭐지? 그거를 타워에 빼는데요? 저거 뺐고. 아, 잠시만요. 저 이대로 녹아버릴 것 같아요. 예, 이거 빨리 오시죠? 어? 네, 못 맞추신 것 같은데 어차피 게임 이겼으니까 괜찮습니다. 어? 제가 안 보이시나요? 아, 보이시는군요. <laughs> 도망가시는 거였군요. 어? 어? 아싸! 맛있고? 아니, 여러분. 그래요, 그래요. 아니, 그럴 수 있죠. 좀 당황했지만 근데 제가 지금 도핑비가 없는데 <laughs> 뭐 아무거나 먹어주시면 안 될까요? 저기. 아! 아, 너무 고통. 아, 나 지금 죽을 것 같아요. 아, 아, 진짜 너무, 너무 힘들어요, 지금. 아, 아, 진짜 너무 힘들어요, 지금. 먹으면 사니? 아, 언제 오세요? 케이스님, 저희 지금 다 죽어요. 케이스님, 저희 딜러 다 죽는 중. 빠른 복귀 요망, 제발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 쓰러졌습니다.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.
제 견제를 왜 저희 타워 앞에서 싸우고 있는데 거기까지 뭐하러 가셨죠? 뒤를 보시는 것도 아니고. 어? 4대4? 하긴 제가
이쪽입니다.
아니, 지금 버프라 싸우기 싫은데요?
미안하다고 하면 되는
안 갔으면 좋겠는데요? 타라님! 안 돼! 아이고, 죽으셨네. 아이고, 참 미안합니다. 쟤는 공치고 저희는 아니라서 제가 좀 느리네요. 근데 제가 잘못했습니다.
미안하다고 하면 되는 건가?
제 잘못입니다.
정말 죄송합니다.
이거는 못 참죠. 우리 거임. 내 거일지도? 에헤. 이거 잡죠, 여러분? 제이 여기 있고. 아, 앞에 토마스. 이거 제발 내가 치고 있는 거를 왜 보러 오시죠? 아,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잘 됐으니까 넘어갈게요. 제발요? 우리 로님, 우리 루이스님 죽기 3초 전? 피 없으면 빼라, 루이스야. 아, 누웠었어요. 미안해요, 타라님. 어? 어? 뭐 하세요? 아, 야, 타워랑 같이 치면 안 될까? 아, 이러다 우리 먼저 다 죽겠네. 지랄났다. 아, 루이스님 피가 없어서 빠져있어가지고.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어? 거기 꼭 가셔야 할까요? 따셨네? 아니, 공을 얼마나 가신 거예요, 대체? 우리 팀도 내가 무검해야겠어? 아, 팀 방금 진짜 아니야? 아, 나 이렇게 또 우리 팀 원들.
아직
아이고, 우리 루이스야. 아이고, 루이스야. 난 오지 말라 했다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
일부러 호태핑 찍었는데 내가. 아유, 마음이 아프다.
여전히 품격이 떨어지네.
아니, 케인스 1장밖에 안 되는데 토마스가 그렇게 1초 만에 죽는다고? 토마스 공을 얼마나 간 거임? 토마스 원딜이요 서폿인댕? 공치였지? 아, 채당이네요. <laughs> 뭐 맞는 게 하나도 없네. 아이고. 이번 판도 왠지 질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드는걸?
띠용? 개꿀? 이거 끝나면 걸자. 먹고 이거. 비켜. 어? 너 죽었어. 아니 저기 3비룡 나온 것 같은데? 내 착각인가? 타라님 살아계시죠 제발요. 저거 뺐고. 어허. 이거 왜 터지고 있지? 어? 이거 누가 꾸덕 개피인데? 어? 레이지 그냥 꽁으로 뺐고. 어? <laughs> 잡으시죠 제발요. 빅터 앞에서 림 먹거든요 님들아? 저 괜찮거든요? 까세요. 아이씨. 어? <laughs> 아, 나 진짜 이거 왜 터지고 있는 거.
진정하세요.
진짜 피일인데? 틀비가 저거 죽었네. 허허. 얘는 또 뭐야? 쏘리. 근데 저 때문에 터진 건 아닌 것 같아요? 티엔이 개꿀박았했는데 비룡이 두 명 나온 게 문제 아닐까요? 아야, 내 잘못이야. 내가 윈드러너를 안 끊었으면은 타라가 안 죽었을 텐데.
여전히 품격이 떨어지네.
내 잘못이요. 아니, 그 전에 죽었나? 모르겠네. 어? 그 전지가 좀 많아 보이는데요? 아, 저 집에 갈게요. 안녕히 계세요. 어? 어? 아, 집에 좀 가게 해주세요. 근데 이거 둘 다 탱커라서. 띠용? 전지? 띠용? 어허. 오, 뭔가 해내셨는데? 어허.
아직
근데 이거 얘 지금 다 이렇게 죽이고 해낼 건가? 저 아직도 저기서 뭐 하시네? 나 이거 죽겠는데 이거? 아! 저 잡기 눌렀는데 모래 아직 저기 있는데요? 이거 맞냐? 오. 타라님 개하셨는데? 아, 내가 이거를 그냥 언덕에 있지 말고 타라 옆에 있을걸. 그랬으면 타라님 안 죽었을 건데. 미안하네. 미안해 얘들아, 내가 못해서. 근데 우리 저 트룹 될 것 같거든? 가보자. 우리 딜러들 3초 있으면 나오거든? 토마스 30초고.
지금부터 여러분 세계.
갈만하다, 갈만하다. 가자, 가자. 나 이제 그만 죽을게. 그만 죽을 수 있는 템이 아니긴 한데 그만 죽어볼게.
잘 타겠는걸?
어? 어? 끊었고. 어? 다 튕겨져 지금? 센터 한번 뺐고. 제발 맞으시는 거 아니죠? 와, 맞으셨네? <laughs> 아니 이거 너무 나이스 케이스. 토마스, 토마스, 토마스. 아, 지금 났지? 확신 없니? 나 진짜 TN 그거 못 끊었으면 타라한테 한 3년 내내 욕 먹었을 텐데 다행이다 끊어서. 필요 없고. 어? 호자야. 호자야, 호자야, 호자야. 여기 올래? 여기, 여기? 여기 재밌는 거 있거든? 여러분 제가 이거 그래요? 왜지? 되지 않냐? 어? TN 비룡도 없는데? 하지만 뭐 제가 못하니 여러분 말 들을게요. 지금 캐리 받고 있으니까 팀원들 말 들어야 돼. 저의 판단이 옳은 게 아니에요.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<laughs> 호자 딸만하지 않나? 그럼 trooper를 못 먹였겠지? 한타 해야 돼서. 그게 맞는 것 같기도.
어? 여러분! 대박 사건, 대박 사건. 나이스? 어? 루이스 분이 왜 죽으셨지? 왜 이렇게 다 꼬라박으시지? 델라주세요, 제발. 저 가는 중, 진짜 열심히 가는 중. 저 신발까지 찍고 가는 중.
그걸로 하지.
왜 꼴 박으시지? 정말 이해가 안 되네.
같이 움직이죠.
이쪽으로 와줘야겠는데?
애들 다 여기 가는데. 아, 진짜 너무 열받네. 어? 저거 못 따나?
누구부터 태워줄까?
나이스. 이거 샌드 없는데? 아이고, 아이고. 이거 여기 할게요. 나이스. 어?
이쪽으로 와줘야겠는데? 이쪽으로 와줘야겠는데?
어? 못 가. 이거 또 뭐였죠? 아니! 제이를 놓치면 어떡해요? 나이스. 이겼다.
이걸로 전투는 끝났다.
그 봐드려야 되나요, 설마? 야, 이거 왜 아직도 안 죽어있죠?
이쪽으로 와줘야겠는데? 이쪽으로 와줘야겠는데?
내 모습이
어? 죄송해요. 제가 튀김 이거 못 봤네요?
그만 진정하세요. 물러나죠.
어, 왜죠?
달라졌어요.
안 되나?
이쪽으로 와줘야겠는데?
이걸로
어? 허허.
이리로.
어?
뭐든 얻을 게 있을 겁니다. 빠르게 파괴하죠.
아하. 이거 처음에 그냥 밀었으면 됐는데 왜 뺐지? 허허.
이쪽으로 와줘야겠는데?
되게
피 몇이야? 잡았니?
이쪽으로 와줘야겠는데?
제발 trooper 쳐, trooper.
누구부터 태워줄까?
Nice.
아, 회오리.
불장난을 시작해볼까?
아, 제발 글로 안 가면 안 될까? 아,
나쁘진 않네.
대체 왜 글로 가시는 거예요? 아,
계획에 거야?
대체 왜 그리로 가시는 거예요, 루이스님? 핑을 찍는데도 가시네. 너무 마음이 아프다. 그래, 가지 말자. 아유, 우리 틀비가 아직 50이 안 됐네. 저거 내 거 먹을 수 있을까, 이거? 맛있다. 근데 하나로는 좀 부족할지도. 얘들아, 이거 지면 우리 끝장. 어? 어?
불장난을 시작해볼까?
이거 틀비 한타 되냐, 근데 이거? 레벨 너무 낮은데. 까비. 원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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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슈.
Time's up.
아니, 빅터 따면 이겨, 빅터 따면 이겨. 쏘리. 나이스. 아우, 나이스. 거의 빅터를 땄네. 오! <laughs> 스킬이 없었겠지? 아, 이거 살아줘야겠다, 따봉. 너무 잘하시는데? 아, 마지막에 그거를 티엔이 원슈를 까고 들어오네. 하지만 저 벨져죠? 모든 게 다 근거리 스킬이죠? 아, 근데 게임 이기기 이렇게 힘들어서 되냐? 되는 거야? 정말 너무 힘들다.
그럴 수도 있죠.
덜 맞는 사람이었다.
하, 씨. 얘들아, 너희 다 나갔니? 어. 고마워. 이거 막 전참 시야 확보 이거 너무 우수하지 않습니까? 1등 탱커예요 지금. 레벨.